예, 오늘은 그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의 털을 밀지 말라. 어, 오늘은 어, 이 산자의 하나님 일 절 이 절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에, 삼 절부터 어, 이십일 절까지는 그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일 절 이 절 하고 제일 마지막에 이십일 절 중에서도 끝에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 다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그 레위기에 있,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에, 이, 이 레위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어, 이 출애굽 이 세대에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어, 물론 이제 자녀들을 교육을 시켜서, 어, 들, 들을 수도 있겠지만, 어, 그렇지 못할 경우는 이 모세의 이 말이 이 교과서가 되고 인생의 좌우명이 되고, 어, 인생의 매뉴얼이 되고, 어, 그런, 음, 지침서가 되는 것이 이, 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그 뭐 헌법책이 두꺼운 이유는, 음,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신명기 이야기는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면서 분명하게 합니다. 어, 보통 우리가, 어, 일반적인 매뉴얼은 한 번만 쓰고 간단하게 하지만, 어, 이 신명기는 여러 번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그러나 그 반복하는 중에서 다른 뜻을 우리가 알아차리게 됩니다. 오늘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우리는 거룩한 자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민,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자, 이 세 가지의 단어가 우리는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일반 하-, 사람하고 네가 뭐가 다른데 라고 말하면 나는 모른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 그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어, 마치 이 내가 선택한 것처럼, 어, 그렇게 얘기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 하는 것을 꼭 얘기해 줘야 됩니다. 어, 우리는, 어, 일 절을 읽으면서 산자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자기 몸을 베는 거는 뭐고 눈썹 사이에 이마 위에 털을 미는 것은 뭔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삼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동 지방에서 장례, 장례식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죽은 자를 위해서 몸에다가 칼자국을 내면서 슬퍼하면서 남은 죽는데 내가 살아서 뭐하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또 머리를 밀어서 내가 장, 그, 어, 상, 상, 어, 상중에 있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상복을 입은 것처럼 머리띠에 그 짚으로 만든 관을 쓰는 것처럼 어, 우리가 그렇게 장례식 치는 모습을 우리가 얘기하면서 그것은 이방 사람들이 장례하는 모습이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그렇게 장례식을 치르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죽은 자를 위해서 너희들이 무엇을 해도 네가 스스로 죽는다 하더라도 죽은 자에게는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읽혀집니다. 어, 그러니까 오직 너희들은 다른 사람과 다른 성스러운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해라. 어, 선민이고 성민이고 자녀고 거룩한 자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네가 선택해서 하나님 백성 된 게 아니라 내가 선택했다. 내 명령에 복종해야 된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장례식장에 가면 어, 슬픈 음, 겁니다. 그러나 슬프지 않고 어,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날이 이 장례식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아침처럼 우리는 기뻐서 좋아서 얼싸안고 그렇게 다시 만날 날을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장례식을 치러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은 음, 사람들이 볼 때는 놀라고 어, 두려운 날이지만 어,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그 기쁨의 날, 그날이 되어져야 어, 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오늘 삼 절부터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먹지 말라. 어, 그래서 어, 이십일 절 끝 어, 중간까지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먹는 것으로 성별함을 구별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일상생활에 하루에 세 번을 먹습니다. 지금은 세 번 먹는 게 아니고 어, 계속 낮에도 먹죠. 그래서 무슨 일을 열심히 하면 네가 부자 밥 먹듯 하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없어서 못 먹지 있으면 계속 먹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먹는 걸 두지 말아야 되지. 먹는 걸 놔두고 이거는 새끼 먹어야지 그렇게 마음 먹으면 새끼를 먹는 것이 아니라 비만이 돼버릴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먹는 게 있으면 남을 주고 또 눈에 안 보이게 해서 진짜로 어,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보내, 어, 보내주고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에, 먹지도 못하는 걸 계속 놔뒀다가 어, 썩어서 못 먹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도록 우리가 어, 그렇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 그게 제일 중요한데 오늘 이 말씀은 그거하고 너무 거리가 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그 오늘 읽으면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혐오식품을 구별해라. 혐오식품을 구별해라. 그게 성별하는 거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예수님은 오셔서 너희들이 먹는 것과 성결은 무관하다 얘기를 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마태복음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먹는 것 때문에 이 성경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먹는 것에서 신경 쓰고 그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속에 숨어 있는 희한한 뜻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읽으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어, 그, 그 사 절에 보면 먹을 만한 짐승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발이 갈라졌고 새김질하는 것, 소, 양, 염소, 사슴, 노루, 꽃사슴, 들, 들염소, 들양, 산양 이렇게 저기 어, 볼기가 흰 노루가 어, 이게 꽃사슴이고요. 뿔이 긴 사슴이 들염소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음, 뭐 외워가지고 이게 맞는지 이 표를 갖다 대고 고기 먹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런 짐승은 옛날 짐승이고 또 어, 없어진 것도 있고 또 다른 종류들이 또 생겨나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어, 또 그 지방에서 부르는 이름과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다를 뿐만 아니라 모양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너무 깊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부정한 음식이 어떤 종류들인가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육 절에 보면 쪽발과 새김질이 있는 것은 어, 먹어도 된다라고 육 절 말씀에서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우리 이거를 가지고 왜 그런데, 뭐 때문에 쪽발 있고 어, 새김질하는 거는 먹고 그렇지 않은 건 먹지 말라고 하는데, 그거 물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물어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가지 않는 하나님께서 선포한 옳은 것이 그게 공의입니다. 대법원 판사가 판결 내린 것은 왜 그랬는데, 물론 요즘은 대법원 판사도 판결문을 공개할 수도 있지만 그거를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판사가 임의로 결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경, 그 기준이 없을 수는 없죠. 있지만 어, 그래서 사람이 하는, 판사가 하는 것은 우리가 이의나 토를 달 수도 있어요. 언젠가는 밝혀지기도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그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것은 옳은 것입니다. 말도 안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옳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의로 번역되는 것과 공의로 번역된 옳음이 있는데, 이것을 두 개가 사실은 그 우리 성, 한글 성경에는 이게 구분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문은 분명히 다릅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건 째닥하고 공의는 절대 옳은 미시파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정의는 우리가 누가 봐도 옳다고 생각하는, 어, 그, 그것을 정의라고 하고, 어, 미시파트는 저스티스, 이거는 우리가 모르지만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해주는 정의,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고양이와 쥐 사이가 왜 그렇게 됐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근데 사람과 호랑이 사이에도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중에서도 한 번 호구는 영원한 호구라 그럽니다. 왜 그 사람이 호구 잡혔는지, 뭐 조상이 뭘 잘못했는지, 뭘 누가 그 했는지 그거 모릅니다. 한 사람이 도저히 이해 못할 그 사람한테 호구가 잡힙니다. 그러면 평생 그 사람이 그렇게 그 사람 밑에서 일할 수, 어, 호구 잡혀서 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창조 섭리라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우리 유, 도, 독일과 유대인과는 이, 이 사이입니다. 고양이와 쥐 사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은 독일 사람들을 일절 손대지 못합니다. 근데 독일 사람들은 유대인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애를 씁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어, 뭐 다 전쟁에 지면 유대인을 잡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건 이유를 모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공의입니다. 그거를 이기려고 벗어나면 스스로 멸망하게 되는 거죠. 죽는 거죠. 이게 순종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는 거죠. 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갈 때 에, 우리는 순종하는 유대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순종함으로 사천 년, 이천 년 뒤에 나라를 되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살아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보려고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이거저거 따지지 마라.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다. 그리고 우리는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 성경 말씀에 있는 순간 그것이 혐오식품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거를 돼지고기가 부정하다 그러면 고기가 먹기 싫어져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게 무슨 뭐 어떤 원리가 그런 게 아니고 말씀의 능력이 그겁니다. 그 우리 형님이 그 우리 형수가 뭐 절에 다닌다고 하면서 어, 당신은 개고기 먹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계속 안 먹었어요. 그런데 뭐 어느 날 갑자기 이 개고기를 먹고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아무 소리도 안 했으면 괜찮은데 그 개고기를 먹었다 하는, 하니까 형수가 굉장히 노했어요. 그날 저녁에 막 아프기 시작하는데 엄청, 음, 형님이 아팠어요. 그러고 나서는 또 개고기를 안 먹었거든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의 힘이라고 하는 게 그냥 시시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목숨을 내놓고, 어, 내놓고 살아가는 게 믿음이고, 그 믿음 때문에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불행하고요. 믿음이 있으면 돈이 아무리 없어도 행복합니다. 내가 너에게 이 말씀대로 하면 복을 주겠다고 할 때 돈을 갖다 주는 게 아니라 기쁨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 교회 가서 복 받는다 하더니 이게 왜 이렇게 자꾸 어려워지는가? 나는 교회 안 가겠다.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말씀, 교회 와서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말씀을 나누어야 되지, 복 받은 이야기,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더라, 그런 간증은 하면 안 되고, 그런 간증을 하면 다시는 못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도 모르고 계속 다니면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어, 예수 믿었더니 잘 살게 되었더라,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이 금기시하는 어, 어, 짐승이 이 칠 절에 나옵니다. 낙타와 토끼와 사반 이겁니다. 새김질만 하는 것은 소용없다. 그거는 사이비다. 이 사이비라는 것은 사시이비라는 한자어나 사이비나 똑같은 어, 단어인데요. 어, 비슷하다는 거예요. 비슷하지만 부정한 거다라는 거죠. 야, 새김질 하는데 이거 못 먹나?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갑자기 이게 부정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옛날에도 토끼고기를 그렇게 잘 먹지는 않았어요. 뭐 토끼고기 먹으면 재수 없다 이러고 이런데, 그것은 이 성경에서 나온 뭔가 부정한 마음이 그냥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반은 그 성지순례 가가지고 예루살 저 저기 그 갈릴리 호수 옆에 사반이 많이 살아요. 이 사반이라고 써가지고 팻말까지 붙여놨는데, 그 이게 발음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자어 같이 보이는데 이 그쪽 말이에요. 사판인데 그 너구리예요. 근데 이게 토끼 닮았기도 하고 뭐 이런데 이게 바위 틈에 잘 살아요. 바위 틈에 가면 캐나다 가서도 이게 사반을 봤는데 바위 밑 숨어서 살아요. 음, 그래서 신기해서 사진도 찍어 왔는데 이게 바위 너구리, 바위 틈에 잘 사는 그런 너구리입니다. 뭐 우리는 뭐 크게 안 사니까 이런 건 별로 구분할 건 없지만, 어, 팔 절에 보면 금기하는 짐승이 또 하나가 있는데 쪽발은 되는데 책임질 안 하는 게 그게 대표적인 게 돼지죠. 이게 이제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이야기를 간추려서 얘기합니다. 뭐 이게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지나오면서 별로 관계없는 얘기는 안 해요. 또 어, 안 하고 그 뼈대만 얘기를 해줍니다. 구 절에는 먹을 만한 어물이 있는데 그것은 비늘이 있고 비늘이 있는 것이 먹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뭐 문어나 오징어나 이런 것들은 먹지 못하게 이렇게 부정한 음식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어, 그 다음에 십 절에는 금기하는 어물이 있는데, 이제 그 방금 얘기했는 그 오징어나 이제 그 문어 같은 지느러미 없고 비늘이 없는 거 이런 거죠. 근데 십일 절에 먹을 만한 날짐승이라고 그랬는데 정결한 날짐승. 어, 여기에 금기하는 날짐승 이름이 다 나왔으니까 그 금기하지 않는 것은 다 이제 먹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뭐 여기 이름이 없는 짐승들도 많아요. 그 특히 그 뉴질랜드, 아니, 저 뉴질랜드 말고 그 호주에 가면 이 육지의 대륙에 없는 그 육, 그것도 대륙이죠. 호, 저 오스트리아 대륙인, 대, 대륙인데 그 호주 대륙에만 사는 짐승들이 이름 다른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우리는 이거를 다 적을 수는 없지만 이, 음, 비슷한 종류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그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독수리 못 먹는 겁니다. 솔개, 물수리. 여기는 그 물수리라고 안 해놨죠. 십이 절에 예, 아, 물수리를 했네요. 솔개 그다음 그대로 돼 있고 매, 새매, 그 다음에 각종 소리개 이렇게 이, 이 다른 번역은 새 번역이 그 될 수 있는 대로 따왔어요. 다른 번역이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십사 절에 각종 까마귀, 십오 절에 에, 타조와 음, 타흐마스라고 했는데 이게 올빼미래요. 그리고 올빼, 아, 이 올빼미를, 에, 올빼미와 올빼미 종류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음, 이게 좀 빠졌네요. 어, 그 다음에 각종 매, 이, 여기는 갈매기로 했고 여기 각 올빼미 종류로 했고 갈, 각종 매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오히려 저기 올빼미를 부엉이로 거꾸로 해놓고 부엉이를 따오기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백조로 집어넣어놨어요. 십육 절 이게 새 번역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뭐 중요하다기보다 중요하지 않다기보다 우린 뭐 이런 종류를 얘기하고 있고 십칠 절에 당아를 펠리컨이, 펠리컨은 어 제가 캘리포니아 갔을 때 그 어 많이 봤어요. 바닷가에 멀리 이, 이, 있는 게 펠리컨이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잘 보이더라고요. 그다음에 흰물오리 가마우지, 음, 그 다음에 올빼미를 가마우지라고 했고요. 아, 노자를 가마우지라 했고, 이제 학을 고니라 했고, 어, 황새를 푸른 해오라기라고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대승을 오디새라고 했고, 물, 물, 댕기 물떼새라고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박쥐, 음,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절에 보면 좀 이게 번역이 좀 그, 조금 느슨했는지 아니면 어떻게 했는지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지. 이게 이제 동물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이건 곤충 얘기하는 겁니다. 십구 절은 곤충 얘기인데 곤충이라는 말은 안 써놔서 이제 그런데 이 날기도 하고 기기도 하는 곤충, 이거는 바퀴벌레인데 이 바퀴벌레는 먹으면 안 됩니다.
음.
근데 실제로 그, 어, 어딘가요? 아프리카인가 거기 가면 이 바퀴벌레가 큰 게 있어요.
음.
바퀴벌레가 큰 거 있는데 밤에 그게 밤에 불을 전등불을 켜놓으면 그게 모, 모여들어서 물 위에 떨어져 가지고 음. 아침에 가서 이렇게 걷어 가지고 파는데 바퀴벌레가 최고 비싸더라고요. 거기가. 우리가 볼 때 바퀴벌레지 그거는 아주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이더라고요. 그런 나라가 있는데 이제 뭐 이걸 가지고 그 비교하면 안 되죠. 이게 우리가 생각할래 할 때 이제 구분하라는 거죠. 어, 이십 절에 보면 부정한 새라고 써놨는데 이게 새가 아니고 이 먹을 만한 곤충을 이제 새 번역은 그렇게 말했어요. 정한 새는 이 앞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정결한 곤충은 날아다니는 곤충을 새 번역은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십 절은 메뚜기만 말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일 절에 에, 부정한 것을 먹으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 부정한 것은 죽은 것은 안 된다. 그러니까 스스로 죽었거나 어, 뭐 사실은 그 뭐 화살을 쏴서 죽은 거라도 어, 이, 이 성경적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원래는 이게 사슴도 잡아가지고 어, 이제 깨끗한지 보고 정상적으로 죽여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죽은 것을 발견했다든가 죽은 것을 가지고 와서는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아닌 사람에게 팔 수도 있고 줄 수도 있고 먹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거룩한 백성이 먹어서는 안 된다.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 그리고 하, 하반절에는 염소 새끼를 어미 젖으로 삶지 마라. 이, 이것도 공허입니다. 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지금 몽골, 몽골 같은 데는 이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물이 없기 때문에 고기를 먹으려면 새끼를 잡아가지고 젖에만 쌀, 삶습니다. 물이 없으니까 항상 그 젖에다가 이렇게 삶는데 거기 가서 먹는 이 고기는 그 어미 젖인지 다른 어미 젖인지 모르지만 그 우유에다가 소를 삶아가지고 그 우리 요리해 주는 걸 먹었거든요. 물이 없으니까 또, 어, 될 수 있으면 이게 그 물기가 안 날아가면서 익을 수 있도록 불을 떼는 것이 아니라 돌을 달구어서 고기 사이에다 딱딱 넣어서 돌이 그 고기를 익혀서 먹도록 그렇게 해주는데 고기가 참 맛이 있었습니다. 그런 건데 여기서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런가를 앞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세 번 정도 나오는데 앞뒤에 아무 말 없이 이렇게 한마디씩 딱 넣어놨거든요. 그 우리가 생각해보면 잔인하잖아요. 잔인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이 옳다 틀리다 뭐 왜 그런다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는 꼭 알아야 되는 게 아니고 명령이기 때문에 순종하다 보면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두 가지 말씀입니다. 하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니까 죽은 자를 위해서 어, 나를 해치지 말고 어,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하는 것과, 어, 하나는 어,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구별하는 것이지 남들 보고 야 그거는 못 먹는다 이러고 팔아보고 장사 못하게 하고 이러진 않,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갈릴리 호수에 가면 메기는요 이만한 게 떠다닙니다. 그거 안 잡아요. 그거 우리가 메기 매운탕 얼마나 비싸게 우리가 사 먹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농담으로 야 여기 와서 메기 매운탕 집 하면 되겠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베드로 고기는 요만해요. 제일 큰 게 요만해요. 근데 매일 잡아요. 매일 잡는데 그게 이제 컨테이너 같은 이런 게 이제 배에서 잡으면 그 배에서 이제 그 그물 쳐가지고 걷어 오면은 그걸 컨테이너 저, 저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걸로 이렇게 실어서 그 위에 차에다 실는데, 그 갈릴리 호수 옆에 이제 식당에 가면 베드로 고기라고 해서 그걸 구워가지고 주는데 뼈가 아주 딱딱해요. 딱딱한데 그 마치 돔과 같은 고기인데 고기가 맛있어요. 물론 배고플 때 먹어서 맛있는지 모르지만 예, 그거는 이제 아니 크기 전에 아주 막 싹쓸이해서 많이 잡는데 이건 메기는 막 엄청 메기 천지입니다. 거기 가면. 그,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그 고기를 못 팔도록 하고, 어, 못 팔도록 하는 게 팔면은 유대인들이 또 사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지 거기는 그런 장사를 아예 안 한다고 해요. 어, 그래서 우리는 에, 누가 야, 그거 왜 못 먹는데 왜 하지 마라 하는데 그렇게 물을 때 꼭 이유를 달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게 공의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재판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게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져보고 재판 틀렸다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 대법원 판사께서 내린 것은 순종하며 우리가 더 큰 죄를 짓지 못하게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참 감사하고 편안하고 고맙고 은혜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어, 은혜되는 어, 참 기쁜 하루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